죄인 이순신은 가토가 이끄는 왜군 본대가 도착하기 전에 그들을 공격하라는 명을 받고도 이를 따르지 않아 왜군이 마음대로 상륙하도록 방치하였으며 왜의 수군에 대한 공격조차 하지 않아 수군 대장으로서 어명을 거역하는 죄를 범하였기에 한양으로 압송하옵니다.
그대는 내가 일찍이 왜군의 침략로를 알려주어 그들을 섬멸하라는 어명을 내렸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거역하여 적을 이롭게 만들었다. 어명을 거역하고 군율을 어긴 죄, 차명에 처해야 마땅할 것이다. 그대는 할 말이 있는가?
신하가 명을 따르지 않은 것은 사실이오니 만일 어명대로 출병하였다가 적의 간계에 말려 패하는 경우에 다시 일어설 수 없는 지경에 이르게 될 것을 염려하여 그리하였사옵니다. 통촉하여 주시옵소서, 전하.
명나라의 대군이 우리를 도우러 왔지 않는가? 그대가 만일 적의 상륙을 막았더라면 왜군의 진격이 늦어져 조선의 남도를 빼앗기기 전에 명의 군대가 이를 물리쳤을 것이다. 그대는 죄를 인정하지 않고 오히려 짐을 설득하려 하는가?
그간의 전투에서 명의 군대 싸움보다는 강화에 치중하여 싸웁니다. 더구나 그 내용이 조선의 치욕적인 것이 자명한데 명의 군대에만 의지한다는 것은 위험한 일이옵니다. 조선은 조선의 힘으로 지켜야 할 줄로 아옵니다.
감히 그대는 짐을 농락하고 대명제국을 욕보이려 하는가? 그간의 공을 보아 목숨만은 살려주려고 했는데 불충스러운 그대의 말을 들으니 그대의 목을 베어 군령의 엄정함을 보여야 하겠다.
전하, 옛말에도 큰 싸움 전에는 장수를 죽이지 않는다고 하였사옵니다. 비록 신하로서 임금을 속인 죄는 100번 죽어 마땅하나 그 모든 것이 나라의 안위를 위해 그랬다는 점을 생각하시어 목숨만은 살려주시옵소서.
알겠소. 그러나 나라의 국법은 지켜야 하오. 이순신을 삭탈 관직하고 권율 장군의 수하에서 백의종군케 하시오.
성은이 망극하옵니다. 지금 당장 시행토록 하겠사옵니다. 자네의 목숨이라도 건진 것은 그나마 다행이었습니다. 그대는 군인으로서는 완벽하나 너무 고지식한 점이 반성의 벼슬하는 사람들에게 반감을 주오니 앞으로 이 점을 유념하여 주게.
장군님의 은혜를 어찌 모르겠습니까? 저는 조선의 장수이옵니다. 왜군이 이 땅을 침범한 이 상황에서 그들을 무찔러 백성을 보호하는 것이 저의 사명이옵니다.
어찌 자신의 아리만을 생각하는 자들의 비위를 맞추려고 나라의 어려움을 뒤로 미룰 수 있겠사오이까.
<laughs> 자네야말로 진정한 조선의 부인일세. 그런데 이제 어떻게 할 생각이냐?
어명에 따라 권열 장군이 있는 남원성으로 갈 생각입니다.
내가 홍의 장군이란 의병장을 소개해 줄 테니 우리로 먼저 가서 그들과 함께 행보하도록 하고 자네에게 많은 도움이 될 것이다.
홍의 장군이라면 이미 잘 알고 있사옵니다. 그가 이전에 강쟁에 몰려 조정에서 쫓겨났을 때만 친구일세. 이미 함께 왜군을 무찌른 적도 있으니, 그리고 어제 홍의 장군이 포함 저에게로 찾아와 함께 싸우자고 청해왔사옵니다.
<laughs> 영웅은 영웅을 알아보는 것인가? 자네의 뜻이 이미 섰을 테니 내 일가 장군들을 데리고 홍의 장군과 합류하도록 하게.
그럼 저는 이만 출발하겠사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제가 필요합니까?
레벨이 올랐습니다.
이 장군님 잘 오셨습니다. 그대와 같은 나라의 영웅이 그러한 고초를 당하다니 하늘이 도우신 것 같습니다. 장군 자신의 이야기를 하시는 것 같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는 장군이 아닙니다. 여기서 권율 장군이 계신 곳까지는 얼마나 됩니까? <laughs> 좀 쉬었다가 싸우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동안 어려움이 많았을 테니. 권율 장군은 지금 남원성에 계십니다. 산 하나만 넘으면 됩니다. 이미 왜군이 주변에 진을 치고 접근을 막고 있습니다. 기다리다가 싸움이 시작되면 후방에서 적을 교란시키고 싸워야 할 것입니다. 아닙니다. 남원성에는 그리 많지 않은 조선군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적의 진지를 뚫고 들어가 성 안의 군대를 도와야 합니다. 장군이 안 가시겠다면 혼자라도 들어가겠습니다. 장군님은 못 말리겠습니다. 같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소이다. 그럼 들어가도록 합시다. 어딘이었나? 예, 탄약을 준비하겠습니다. 말씀대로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열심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말씀하세요. 일하러 갑니다요. 여부가 있겠습니까? 어디에 환자가 있습니까? 방향을 출동하라. 말씀하가 어디에 환자가 있습니까? 찾으셨나요?
적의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찾으셨나요? 어디에 환자가 있습니까? 어디가 편찮으십니까?
물건 많이 가져왔수다.
찾으셨나요?
사명 그러지. 감히
찾으셨나요?
저기 관군이 도착했습니다.
그대들의 목숨을 건 노고를 치하하고 이제 적은 나아갈 길을 찾지 못해 곤란에 빠져 있으니 공격하기 좋은 기회. 그대들은 말을 도와 적을 섬멸하도록 하시오.
나라를 침략한 왜적을 무찌르기 위해 모인 저희 용사, 어찌 협력하지 않을 수 있겠사옵니까?
온 나라의 백성이 그대들과 같다면 우리 조선은 다시 일어설 수 있을 것이오. 상인이 떠났습니다.
갑니다요. 말씀하세요. 말씀하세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말씀하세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오늘을 기다렸습니다. 사명 알겠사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찾으셨나요? 일하러 갑니다요. 말씀하세요. 허준이야 여부가 있겠습니까?
합당하시오.
건설이 완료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찾으셨나요?
그곳에는 지을 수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참으십시오. 술은 삼가시기 바랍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찾으셨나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드디어 방약을 준비하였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찾으셨나요?
레벨이 올랐습니다.
그렇게 하죠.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찾으셨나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순신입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조금만 참으십시오.
찾으셨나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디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순신님이 예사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찾으셨나요? 말씀하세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어디로 갈까요? 일하러 갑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디로 갈까요?
조선을 지키십시오. 싸웁니다. 어디에 환자하세요? 어디에 환자하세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조선을 지키십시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디에 환자하십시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언제나처럼 적의 교란 임무를 맡아주시오. 저 이순신 어명을 받아 불장군을 이어 백의종군을 하기 위해 이곳에 도착하였습니다. 어쩌다 이렇게 되셨소? 그들을 어명대로 보병에 편입시키겠소. 육지에서도 바다에서와 같은 용맹함을 보여주시오. 목숨을 바쳐 싸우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